쿠팡 웨이드 진공 믹서기 블렌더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5가지를 팩트만 체크하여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진공 블렌딩 기능입니다. 일반 믹서기로 재료를 갈면 산소가 섞이면서 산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갈변 현상이 생깁니다. 웨이드 진공 믹서기는 공기를 최대한 차단한 상태에서 블렌딩하기 때문에 영양소 손실을 줄이고 신선한 맛과 색을 오래 지켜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는 스무디나 과일 주스를 만들고 점심에는 샐러드 드레싱을, 저녁에는 수프까지 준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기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이유식을 만들 때도 유용합니다. 한대로 음료에서 요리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실속 있는 장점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강력한 모터 성능입니다. 견과류나 얼음을 넣어도 곱게 갈려 걸림없는 매끄러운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 쉐이크나 건강 스무디를 즐기는 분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 이유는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세척입니다. 주방에 두었을 때 세련된 느낌을 주며 용기를 분리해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쉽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주방 가전일수록 관리 편의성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이들 간식으로 주스를 만들거나 부모님 건강을 위해 채소 주스를 준비할 때도 유용합니다. 온 가족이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속형 가전이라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총 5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신선한 맛과 영양을 유지하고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웨이드 진공 믹서기 블렌더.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원하신다면 지금 선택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